이쪽을 보고 잡아주면 안 돼?
그래, 한 마리만 잡자. 어. 나는 두 마리 잡았어.
어, 빨리 잡아봐.
한 번에 두 마리 잡는 거 진짜 쉬워. 점프를 많이 하는 애가.
저기 벽에도 많이 붙어있어.
어디 어디?
저쪽에.
아하!
여기도 있어, 여기. 엘리야, 여기 봐봐.
오호, 너무 커.
잡아봐. 그럼 저쪽에는 저...
다 잡았다.
손이 뒤에도 있어.
너 뒤에.
손이 뒤에도 있어. <laughs>
<laughs> 자, 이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마리 다 가졌어요.
어, 진짜 또 잡아봐.
가져가도 돼요?
어, 계속 잡아. 얘네들은 메뚜기가 잡혔는데도 짝짝짝. 우와, 징그러워. 이거 먹는 거야?
메뚜기가 안 보이는데?